빅데이터 전문가란 말 자체를 잊고 당신이 꿈꾸는 것이 우리 사회의 어떤 부분을 좀 더 나아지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선명히 생각해보고 그때부터 준비하는 것이 맞다라는 걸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일을 데이터를 통해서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저는 Mining Minds라고 정의했고요. 제 이름은 송길영입니다. 저는 사람들의 생각을 끌어 모아서 그 속에 들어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게 직업이고요. 인사이트를 그 다음에 저희한테 요구하셨던 분들, 그 다음에 이런 형태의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어떤 연구자들, 분들을 만나서 논의하고 토론하고 그 다음에 결과를 전달하고 이런 작업들이 제가 하는 일이에요. 처음부터 이 일을 하겠다라고 했던 게 아니라 이 일을 모색, 탐색, 만들어 왔던 것 같아요. 데이터가 워낙 많이 쌓이고 그 양 자체가 폭증하다 보니까 그 속에 들어있는 패턴을 보는 일은 계속 했었어요. 근데 그 패턴 속에 담긴 게 그냥 단순한 어떤 패턴 자체가 아니라 사람들이 의사결정하고 느꼈던 것들의 총합이기 때문에 그 안에 마음이 들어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사람들 생각을 알고 싶다라는 근원적인 어떤 제 욕구가 이런 형태의 직업을 형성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같이 일하는 동료분들 제가 처음에 어떻게 모셔왔냐면 그 학회나 모임 같은 데서 제가 짧게 제가 하는 일들을 좀 보여드리고 강연으로, 그 다음에 그 세미나에서 질문을 좋은 걸 하신 분들을 따로 이렇게 모셔가지고 더 얘기를 해본 다음에 그 인터뷰의 깊이가 깊을 때 함께 일하자 말씀드렸던 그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초창기에는 이제 많이 그렇게 모셔왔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 일이 정규화돼 가지고 지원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러면 먼저 같이 일하는 팀 동료들이 먼저 그분의 생각과 희망 같은 부분들을 듣고 공부하시는 걸 보면서 질문을 주시고요. 본인의 어떤 주장이나 관점이 굉장히 유니크했을 때 함께 일하는 구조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새로 이제 모셔온 작업들을 합니다. 내가 데이터를 보는 행위가 우리 사회의 어떤 문제를 풀고 있는 건지, 저희는 사람의 생각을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대중의 욕망의 합의점을 바라보고 이것이 흐르는 방향을 관찰하고 그를 기반으로 준비하도록 도와드리는 거거든요. 그런 작업들은 이제 상품에 만드는 내용들, 서비스를 만드는 내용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을 바꾸는 내용들에 소중하게 쓰이죠.
인터넷이란 말 잘 안 하잖아요. 사방에 인터넷으로 하는 서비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건 디폴트가 되는 것처럼 빅데이터도 이제는 말하지 않고 당연히 있을 거고, 그다음에 에이아이도 지금은 굉장히 활성화된 산업이라고 얘기하지만 좀 있으면 에이아이가 어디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빅데이터 전문가라는 칭호는 지금 쓰고 있는 말이지 그거를 뭐 늘 얘기하지 않을 거다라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 데이터 literacy, 데이터 이해력이 중요해지는 이유는 데이터라는 게 의사결정의 단초로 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보가 폭증하고 정보의 접근 형태의 서비스가 많아지니까 이제는 데이터를 이해하는 작업들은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남는 건 뭐냐 하면, 그러면 지금의 그런 데이터를 가공하는 사람들은 어떤 형태의 위상을 가져야 되는 거냐? 더 깊은 사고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지. 다 하고 있는데 어떤 데이터를 보고 있니? 뭐 이런 이런 데이터를 보고 있지. 왜 보고 있는데? 그 왜에 대한 부분을 고민해 보셔야 돼요. 매체가 어떤 힘을 가지면 그 매체의 힘을 이렇게 이용하거나 혹은 악용하려는 시도는 늘 발생하는 시도예요. 근데 그때마다 대중은 굉장히 현명하기 때문에 그걸 밝힙니다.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고 자정작용을 만들고 시스템화시키는 작업들을 하거든요. 결국 대중이 원하는 것은 공정한 정보의 투명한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부분들의 대세는 막을 수가 없고요. 지금은 또 거기다가 데이터의 흔적이 남아요. 그래서 언제 누가 뭘 만들었고 퍼져나간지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시스템들이 더 투명한 사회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선한 의지가 더 많은 공감을 얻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갑니다. 빅데이터를 전문가를 꿈꾸신다면 그 데이터를 통해서 뭘 원하는데, 그게 축산업일 수도 있고 어업일 수도 있고 생산공정에 작용할 수도 있죠. 그런 부분들을 먼저 정해야지, 그렇지 않고 막연히 빅데이터 전문가라고 한다면 도대체 그게 어디까지이며 그 결과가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모르기 때문에 출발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빅데이터 전문가란 말 자체를 잊고 당신이 꿈꾸는 것이 우리 사회의 어떤 부분을 좀 더 나아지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선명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데이터가 쓰이게 된다면 그때부터 준비하는 것이 맞다라는 걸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